탄피는 제가 쏜 거 다 회수했습니다. 자, 요렇게가 제가 보통 사격장 올 때 가지고 오는 구성이고요. 캔통, 뭐 ammo can이라고도 하고요. 요거는 제 다니는 gun shop에서 십 달러 주고 샀습니다. 그리고 오늘 쏠 총 두 개 항상 gun case에 갖고 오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저 탄피몰 brass can 같은 거 저렇게 갖고 다닙니다. 그리고 표적지 여기서 구매할 수도 있는데 그냥 저는 이것저것 쏴보고 싶어서 제가 프린트해서 가지고 오고요. 그 다음에 백팩, 제가 military 매니아는 아닌데 워낙에 들어가는 게 많아가지고 하나 싼 걸로 구문했, 주문했습니다. 지금 시간이 네 시 오십일 분, 여섯 시에 여기 사격장이 문을 닫는데 오래 있을 건 아니라서 잠깐 들렸습니다. 오늘 글락 두 개를 가지고 왔고요. 이건 지난번에 샀던 제 글락 이십. 이거는 일단 오늘 뒷전이고, 오늘은 요거 제 아내 거 글락 사십삼 엑스 구 밀리미터짜리고요. 요거 한번 쏴보려고 잠깐 들렸습니다. 그립감은 상당히 좋아요. 워낙에 총이 작다 보니까 제 손끝이 어느 정도까지 오시는지 보이시죠? 뭐 되게 컴팩트하고요. 아직 제 아내는 쏴보지는 못했는데 제가 먼저 쏴보려고 왔습니다. 타겟은 칠 야드, 칠 야드 정도 거리 났고요. 좀 이상하게 칠 야드가 좋더라고요. 아무튼 쏴보겠습니다. 구 밀리미터라 뭐 어느 정도 recoil이 올지는 예상은 되는데 일단 빨리 쏴볼게요. 일단 초탄 다섯 발 쏘겠습니다. 다섯 발 아래 타겟 조준했는데 일단 타겟 안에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. 이건 제가 쏜 건 아니고 뭐 일단 약간 좌측으로 좀 치우치긴 하는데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몇 발 더 쏴볼게요. 제가 장전하는 동안 살짝 잡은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. 요런 느낌이고요. 그리고 움켜쥐면 자연스럽게 엄지랑 두 번째, 세 번째 손가락, 가운데 손가락이네요. 가운데 손가락이 맞닿죠? 이렇게 대충 잡아도 글락 이십이랑 확실히 비교가 되죠. 확실히 그립감은 괜찮습니다. 두 번째도 다섯 발이고요. 이번에는 왼쪽 상단 타겟 조준하고 쏘겠습니다.
좌측 상단 다섯 발 쐈는데 <clears throat> 한 발은 그래도 좀 가까이 들어갔는데 일단은 약간 좌탄이 좀 나는 것 같아요. 이유를 모르겠는데 한 발은 여기 맞은 것 같고, 하나 둘 셋 넷, 한 발은 모르겠어요. 이번엔 같은 거리에서 제 글락 이십 십 밀리미터짜리로 탄을 다른 걸 좀 쏴보려고 합니다. 하나는 앞에가 이렇게 할로우 포인트 된 거고, 어, 장양량이 보시면 백팔십 그레인짜리고요. 그리고 하나는 처음에 샀던 오십 발짜리인데 이거는 보시면 Full Metal Jacket 백팔십 그레인짜리입니다. 지난주에 산 건데 뭐 곰 잡을 수 있는 탄이라고 하더라고요. 앞에가 이렇게 돼가지고 보시면 solid core라고 해서 아마 코어 부분이 뭐 딱딱한 뭐 그렇게 돼 있나 봐요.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지금 여기 온도가 팔십이 도 정도 되는데 햇빛은 상당히 뜨거운데 그래도 바람이 좀 불고 그늘에 있으니까 아직까지는 좀 시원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요거 Full Metal Jacket 백팔십 그레인짜리 맨 위로 옮겨 놓고요. 그다음 두 번째 할로우 포인트 똑같이 백팔십 그레인. 그다음에 요거는 여기 써있듯이 뭐 solid core라고 그래서 Syntec, Syntec Jacket 에프엔이라고 써있네요. 아무튼 파란색으로 칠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순서대로 들어가서 얘부터 격발되게 제가 해볼게요. 그럼 얘를 제일 먼저 넣어야겠죠. 그 다음에 할로우 포인트, 그 다음에 Full Metal Jacket. 총 세 발을 넣습니다. 총 세 발 쏠 거고요. Full Metal Jacket, 그 다음에 할로우 포인트, 그 다음에 이백 그레인짜리, 그 다음에 할로우 포인트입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이백 그레인짜리. 제 개인적으로 느낀 이 recoil 차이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제가 쏜 탄피는 웬만하면 다 주워서 가져갑니다. 뭐 기념품도 될 수 있고 나중에 뭐 만들어 쓸 수도 있으니까요. 그리고 보시면 대부분 그래도 좀 양심 있는 사람들은 청소를 해서 저기다 넣고 가는데 뭐 이렇게 떨어진 때까지는 뭐 딱히 신경 안 쓰고 그냥 가는 것 같아요. 뭐 여기저기 보면 탄피들 엄청 널려 있습니다. 십 밀리미터 네 발이고요. 정확도를 좀 높여보기 위해서 손을 좀 고정시켜 놓고 쏴보겠습니다.
네 발 표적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아래 여기 조준했고요. 거리는 똑같이 칠 야드 그냥 그대로 뒀습니다. 확실히 손을 좀 고정시켜 놓고 쏘니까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들어간 것 같아요. 정확하게 맞나? 볼게요. 하나 딴 데 간 것 같아요. 제 생각엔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발 이렇게 들어간 것 같아요. 확실히 반동을 좀 잡아주니까 좀 잘 들어가긴 하네요. 탄피는 제가 쏜 거 다 회수했습니다. 마음이 뿌듯하네요.